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양서면 청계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국수 역세권에 그리고 초세권에 명품 단지 내 모던하면서도 단단한 전원주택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택 금일부로 7천만원 가격이 나대 이제는 7억대에 나온 가격 메리트까지 높은 전원주택입니다. 자, 지금 현재 우리 주택 앞쪽에 보이는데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단단한가, 그리고 모던함을 갖췄다. 그리고 뒤쪽으로 이렇게 거실에서 보는 앞쪽으로의 산세view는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조망권까지 갖췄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우리 주택 지금 현재 작년 1년도 채 되지 않은 주택인데 지금 현재 정자, 그리고 앞쪽으로는 각종 묘목들, 앞쪽에 작은 소나무, 잔디, 빠지는 거 하나 없다. 빠지는 거 하나 없이 다 갖춰져 있다. 그리고 땅 모양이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이쪽으로 지금 이제 텃밭 공간 작게 마련해 놓으셨는데 원하시는 만큼 사용하시면 좋겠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주택 앞쪽으로는 주차 공간, 주차 차량 2대 넉넉히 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 주택 입지를 보시면 초등학교와 차량으로 3분, 그리고 국수영이 차량 5분, 서울 잠실역 같은 경우도 한 35km 거리에 서울 출퇴근 가능한 단지 내 위치에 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현재 아스콘 포장까지 되어 있다. 차량 2대 교행 가능한 곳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약간의, 지금 보시면은 약간의 지대를 올라와야 돼. 마지막에 약간은 올라오셔야 된다. 이 고로 인해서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런 숲세권의 산세 조망, 한편의 풍경화를 보는 듯한 조망권을 갖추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으로는 이렇게 정원 공간, 그리고 예쁜 철근 콘크리트에 지금 석재로 마감하셨는데요. 예쁜 주택까지 모든 걸 갖춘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내 안쪽으로 들어가서 우리 주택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택 2022년 8월 준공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기름 보일러, 상수도 오수관로 사용 중에 계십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지금 현재 보시면은 전실 공간, 신발장 공간까지 해서 굉장히 널찍하게 빼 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자, 이쪽 공간이 지금 현재 거실 공간인데, 거실 공간 굉장히 굉장히 널찍하게 널찍하게 빼놓으셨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은 원목으로 해서 아트월 꾸며 놓으셨다. 그리고 거실에서 보는, 우리 집에서 보는 산세 view는 끝내준다. 저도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쪽으로 보시면 등, 간접등부터 해서 등 하나하나, 그리고 앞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까지 장착되어 있다. 자, 주부를 위한 주방 공간 디귿자 형태로 만들어져 있는데, 지금 이제 보시면은 상하부장 해서, 그리고 옆쪽으로는 냉장고 두 대 공간, 그리고 뒤쪽으로는 지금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요. 자, 이쪽도 상하부장에서 보조 주방까지 널찍하게 널찍하게 주부를 위해 마련해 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방에서도 지금 앞쪽으로 거실 공간, 앞쪽으로 보는 view 또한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1층에 방 하나의 공간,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1층에 방 하나의 공간 굉장히 굉장히 넓게 빼놓으셨다. 이쪽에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작은 파우더룸 공간, 그리고 굉장히 넓은 안방 욕실 공간 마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안방에도 역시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장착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옆쪽으로 해서 2층 올라가는 곳 앞쪽으로 작은 욕실 공간, 이쪽 공간은 작게 해서 마련해 놓으셨다. 자, 2층 계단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지금 현재 몰딩부터 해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2층으로 올라오시면, 야, 2층에 거실 공간, 자, 주방 공간, 보조 주방까지 해서 굉장히 2층 거실 공간이 넓게 넓게 빼놓으셨다. 그리고 아까 밖에서도 보셨듯이, 자, 넓은 테라스 공간, 이쪽 공간은 끝내준다. 이쪽에서 보는 view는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옆쪽으로도 방 쪽에서 보는 작은 테라스 공간, 이쪽에도 티타임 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다. 자, 이쪽 방 하나, 2층 올라오시면 방 하나의 공간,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자, 2층 공용 욕실 공간 굉장히 굉장히 널찍하게 빠져 있다. 그리고 마지막 방 하나의 공간. 앞쪽으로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 자, 붙박이장이 하나 되어 있다. 그리고 마지막 방 하나의 공간, 이쪽으로는 뒤쪽 테라스 빠져 있는데요.
자, 뒷집 보이게 해서 약간의 테라스 공간, 이쪽 방도 널찍하게 널찍하게 빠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층은 보면은 지금 현재 거실이 굉장히 넓게 빠져 있고, 방보다는 거실이 넓게 빠져 있고, 앞쪽으로 테라스가 널찍하게 널찍하게 빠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170평, 건평 55평에 중요한 매매가가 7억 8천만 원에 나온 역세권, 초세권의 서울 접근성 좋은 전원주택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